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프로젝트 설계 실습 강의를 맡은 이주호입니다. 이제부터 프로젝트 설계 실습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프로젝트 관리 방법론을 정리하고 작업 일정을 관리하는 방법으로 간트 차트를 작성하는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프로젝트 관리의 출발 지점은 천구백십 년도 헨리 간트가 간트 차트를 개발한 것부터 어, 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간트 차트를 기반으로 천구백삼십 년도에 후버댐 프로젝트와 어, Interstate Highway 프로젝트를 수행하였다고 설명드렸습니다. 퍼트에 대해서도 설명드렸습니다. 음, 각 작업의 선행관계와 후행관계를 이용해서 네트워크를 연결한다고 설명드렸고요. 각 작업에서는 이에스와 이에프, 엘에스와 엘에프를 구하여 critical path까지 퍼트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다고 설명드렸습니다. Critical path는 각 작업에 여유 버퍼가 없는 작업이기 때문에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하게 관리해야 하는 작업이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간트 차트에 대해서도 지난 시간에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간트 차트는 작업의 시작과 종료 간에 막대로 그 작업의 시작과 끝을 어, 보여줍니다. 전체 일정 중에서 현재 시점 기준으로 늦어진 작업과 향후 해야 할 작업이 무엇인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퍼트와 간트 차트에 대해서도 비교해 보았습니다. 퍼트는 천구백오십 년도 미 국방성에서 미사일 프로젝트에서 시작되었다고 했고요. 간트는 천구백십 년 헨리 간트에 의해서 시작되었습니다.
간트의 X축은 타임라인이고요. 퍼트는 시간축이 없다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또한 퍼트에서는 critical path를 파악 가능했지만 간트 차트에서는 critical path를 파악하지 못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었습니다. 간트 차트에서는 각 작업의 시작, 완료, 예정, 예정 시간을 어, 표시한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실습 이후 시간에는 간트 차트에 대해서 작성하는 방법을 실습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간트 차트를 작성해보는 실습 시간입니다. 첫 번째로 대상 프로젝트를 한 개 선정해서 대상 프로젝트의 요구사항을 파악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해당 프로젝트에서 요구사항을 파악한 이후에 어, 액티브 리스트에 대해서 어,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이 액티브 리스트라고 하면 음, 프로젝트에서 수행해야 하는 작업 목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엑셀을 이용을 해서 간트 차트 작성하는 방법을 실습해 보겠습니다. 간트 차트 작성 실습 예로 첫 번째 프로젝트 대상을 선정하는 실습입니다. 어, 본 강사가 재직 중에 있는 금융보안원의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서 현재 입찰 공고 중인 내용을 조회해보고 어, 요청, 그 회사가 요청하는 프로젝트들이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음, 금융보안원 홈페이지를 네이버에서 한번 검색해 보시고요. 어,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요, 어, 입찰 공고라는 탭이 있습니다. 입찰 공고에 한번 들어가 보시고요. 어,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홈페이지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홈페이지라고 검색해본 어, 여러가지 프로젝트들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금융보안원 대표 홈페이지 개편 시스템 도입 입찰 공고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어, 입찰 공고의 주요 내용들이 게시되어 있고요. 어, 유월 삼십일까지 제한하는 내용이었네요. 자세한 내용은 게시되어 있는 제안 요청서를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네, 제안 요청서가 열리고요. 이 중에서 요구사항이 뭔지 조회를 찾아보겠습니다. 네, 최소구비 요건이라는 내용이 있고요. 어, 요구사항 리스트가 있네요. 어, 장비는 어떻게 돼야 되고 하드웨어 도입은 어떻게 해야 되고요. 기능적인 요구사항은 홈페이지 전면 개편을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것이 열 개 이상 있습니다. 성능에 대한 요구사항은 또 다섯 개 정도가 언급되고 있고요. 인터페이스, 웹 개발은 화면은 어떻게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정의한 인터페이스 요구사항도 있습니다. 데이터는 어떤 요청이 필요한지 데이터 요구사항도 있고요. 테스트 요구사항, 보안 요구사항, 품질 요구사항, 어, 프로젝트 관리 요구사항, 프로젝트 지원 요구사항 등 어, 다양한 요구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제안 요청서까지 검색을 해봤고요. 어, 제안 요청서에 있는 요구사항들을 어, 파악해 보니 이 프로젝트는 홈페이지 개발에 관련된 요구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다양한 음, 기능 요구사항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어, 파악할 수 있었고요.
음, 이렇게 파악된 음, 요구사항을 기준으로 어, 작업 목록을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어, 제안서에는 최소급여 요건이 있었고요. 프로젝트의 성격이 개발 프로세스임을 확인하였기에 음, 이러한 사, 요구사항을 파악해서 어, 피엠복에서 얘기하는 프로젝트 통합관리 차원, 또 지식관리 내용을 어, 이용해서 일 단계로 단계를 구분을 했습니다. 어, 착수와 계획 단계, 프로젝트 관리 단계, 그다음에 분석 설계, 개발 및 테스트, 이행, 이러한 단계를 먼저 정의를 했고요. 어, 그 단계를 정의한 이후에 top-down 방식으로 어, 수행해야 할 액티비티, 즉 작업 목록을 정했습니다. 착수 단계에서는 목표 및 검색, 설정, 그 다음에 계획 수립에는 일정 계획 수립, 어, 자원관리 계획 수립, 프로젝트 관리에서는 위험 이슈 관리, 범위 관리, 어, 그 다음에 분석 설계에서는 요구사항 정의, 어, 인터페이스 정의, 디자인 및 시안 스타일 가이드, 데이터 설계, 테스트 설계, 프로그램 개발, 단위 테스트, 설치 및 이행이라는 어, 액티비티를 정의를 했고요. 그 액티비티는 어, 실제로 고객에게 제공하는 산출물을 기준으로 어떤 산출물을 어, 제공하는지도 같이 어, list up을 해보았습니다. 네, 액티비티들이 대략 정의됐다면요. 어, 다음은 액티비티들의 시작일과 어, 수행일을 정의합니다. 어, 이 단계는요, 각각의 액티비티가 언제 시작되고 어느 정도 기간까지 수행할지를 정하는 어, 내용이고요. 이 수행기간은 임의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 프로젝트의 경험, 또 실무자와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어서 해당 task가 얼마나 걸릴지 수행기간을 먼저 정의를 하고요. 그 다음에 고객의 요구사항이나 난이도, 수준 등에 따라서 실무 의견을 받아서 이 수행기간을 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퍼트에서 어, 분석한 것처럼 음, 선행 작업이 필요한 그 task들이 있는데 그 선행 작업이 이루어진 이후에 어, 시작이 돼야 되는 것들은 어, 여러 가지 선행 작업들을 고려해서 시작일을 정할 수 있습니다. 주로 어, 뭐, 어, 선행 작업이 필요한 task들이 뭐 이런 것이 되겠죠. 테스트와 어, 개발을 하기 전에는 코딩이 뭐 끝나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이 어, 선행 작업이 필요한 task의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찌됐든 이 모든 것을 단계를 정의하고 task를 정의하고요. 수행기간과 시작일을 정의를 하는 것이 activity list를 만드는 어, 목적이고, 저희는 해당 이 프로젝트를 어, 수행하기 위한 activity list를 엑셀로 어, 만들어 보았습니다. 간단한 activity를 list를 만든 이후에는요, 이제는 간트 차트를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어, 엑셀을 새롭게 열고 새로 만들기 버튼을 누르면요, 어, 새 파일을 작성을 하게 되는데, 엑셀에서는 간트 차트의 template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즉, 간트 프로젝트 설계서 프로젝트 플래너라는 template을 어, 누르게 되면요, 어, 이 엑셀에서 제공하는 간트 차트 템, 어, 간트 차트를 쉽게 어, 작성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자동으로 이 화면은 자동으로 작성된 어, 프로젝트 플래너입니다. template을 어, 불러온 거고요. 어, 내용들은 어, 활동들이 숫자로 list up이 되어 있고요. 이것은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어, 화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어, 엑셀에서 제공되는 template을 이용하여 프로젝트 플래너가 완성되면요, 어, 이 내용에서 우리가 작성한 active list를 어, 우리의 active list의 내용으로 어, 채우기만 하면 우리가 원하는 어, 프로젝트의 간트 차트가 어, 완성이 됩니다.
프로젝트 플래너 파일에 어, 내용을 채울 사항은요. 어, 저희가 사전에 작성한 active activity list 파일이 이 파일이 되는데요. 이 파일을 불러오고요. 아, 이 중에서 어, 저희가 어, 만들고자 하는 activity를 어, 어, 프로젝트 플래너에 어, 일부 내용을 복사하기만 하면 됩니다. 네. 첫째로 저희가 작성한 activity의 이름을 복사를 해서요. 컨트롤 C에서 어, 활동 요, 요, 이 부분에 어, 카피를 하면요. 아, 이렇게 아, activity 저희가 프로젝트에서 사용할 activity로 어, 대체가 됐고요. 다음으로 프로젝트의 시작일 이 부분을요. 계획 시작 이 부분에 어, 대체를 하면 되고요. 어, 이 과정에서 저희가 activity 작성한 activity 이외에 다른 셀들은 어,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 부분은 어, 나머지 필요 없는 셀 activity들은 삭제하여도 무방합니다. 다음으로 프로젝트 수행 기간이 있는데요. 이 프로젝트 수행 기간 이 부분을 모두 복사해서 어, 이 계획 부분, 이 부분에 어, 복사해서 대체를 수행합니다. 네. 프로젝트 플래너에 저희가 작성한 activity list가 어, 활동 목록이 다 복사가 됐고요. 어, 계획 시작과 어, 기간 계획, 계획의 기간이 어, 대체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프로젝트가 수행할 경우 실제 시작일과 실제 기간이 있는데 이 부분은 계획 대비 실제로 수행한 어, 시작일, 그 다음에 실제 기간이 수행된 기간을 표시를 합니다. 이 부분은 어, 프로젝트가 수행되면 어, 이 부분을 변경해서 어, 프로젝트 리스트를 관리할 수가 있고요. 완료율도 어, 프로젝트 수행 기간 중에 지속적으로 변경하여서 어, 실제 상황을 어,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기간도 이 부분을 어, 변경해서 어, 현재 상태의 어, 기준점을 어, 변경, 자유롭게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이 실제 어, 시작일과 시-, 실제 기간도 수정한 어, 화면이고요. 어, 이렇게 어, 엑셀에서 제공하는 템플릿을 이용해서 간트 차트를 작성하는 어, 실습을 한번 해보, 해보았습니다. 어, 실제로 엑셀 화면에서 어떻게 어, 작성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 이, 이 화면이 저희가 작성한 액티비티 리스트고요. 어, 저희는 착수 단계, 계획 단계, 프로젝트 관리 단계, 에, 분석 단계, 개발 및 테스트 단계, 즉 여섯 단계에서 어, 필요한 액티비티를 어, 저희가 작성을 했고요. 어, 시작일과 수행일도 어, 각각 이렇게 어, 작성을 했습니다. 물론 어, 시작일과 수행기간은 어, 내용에 따라서는 이렇게 변경할 수가 있고요. 어, 이건 뭐 자유롭게 어, 일정은 변경을 해야 합니다. 네, 이 화면은 지금 어, 프로젝트 플래너를 어, 불러온 화면이고요. 어, 빈 화면에 어, 프로젝트 플래너를 불러오게 되면 이렇게 어, 활동 빈 활동 이십육까지 있네요. 이렇게 어, 음, 음, 엑셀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어, 임의의 어, 활동 리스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작성한 이 태스크를 어, 복사를 하고요. 어, 여기 어, 이렇게 복사, 복사를 하면 기존에 있던 음, 템플릿에서 어, 대체가 되고요. 뭐 화면들은 날려줘도 되겠죠. 네. 이렇게 어, 액티비티 리스트를 저희가 작성한 액티비티 리스트로 어, 카피를 했고요. 음, 또 시작일하고 아, 여기가 아니죠. 음, 여기 작성한 시작일하고 수행기간을 복사를 합니다. 네, 시작일하고 음, 긴 계획일을 어, 복사, 복사를 하게 되면 저희가 작성한 음, 계획일과 시작일이 어, 있게 되고요. 실제 어, 계획일과 실제 기간은 임의로 변경될 수가 있고요. 어, 이것이 프로젝트 시작일을 일이라고 했을 때 어, 기간, 만약 현재 기간을 프로젝트 수행한 기간의 네 번째다 라고 하면 현재 수준의 시점으로 이동이 될 수 있고요. 어, 프로젝트 기간 완료율도 예를 들어서 일 번 어, 목표와 범위 설정 이 액티비티가 음, 실제로 한 오십 퍼센트 완성이 됐다고 완료율을 표시하면 이렇게 기간이 늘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어, 작성한 프로젝트 플래너 이 부분이 지금 간트 차트의 어, 예고요. 어, 이 간트 차트를 이용을 해서 어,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방법을 어, 지금까지 어, 실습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엑셀과 어, 엑셀을 이용해서 어, 간트 차트를 한번 작성을 해보고 해보시고요. 혹시 어, 질문을 하실 것이 있으면 제 이메일로 어, 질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